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2년 반 동안 대통령하고 김건희 여사 뒤치다꺼리 하느라고 우리가 도대체 이 국민의힘이 모든 에너지를 거기다 다 방어하는 데 쓰느라고 정말 기진맥진하고 너덜너덜 해줬지 않습니까?
에휴, 맞죠. 네, 네.
그 진짜 화나거든요.
총선도 졌고 사실은. 네.
예, 그 어떻게 보면은 그분들 때문에 지금 우리 보수가 얼마나 정말 만신창이가 됐는지를 생각을 하면 저는 진짜로 그냥 김건희 특검이고 뭐거나 빨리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개인적으로 감정적으로는 해요.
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금 민주당식으로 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지금 자기들이 어쨌든 지금 특검까지 통과됐잖아요.
네.
그럼 대통령 특검이 아니 특검이라 그렇지 대통령의 탄핵이 통과가 됐기 때문에 그러면 그 김 여사에 대한 거는 여야가 합의를 해서 제3자 특검으로 해서 가야지 본인들이 임명하는 특검을 그 수사를 하게 하겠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그 공정성 시비가 있을 수 있어요.
네.